기계는 켜져 있고 원두는 있는데 정작 그 다음에 뭘 해야 하지 하는 이런 상황. 저도 처음에는 진짜 그랬어요. 샷이 빨리 나오면 왜 빨리 나오는지, 느리게 나오면 왜 느리게 나오는지 그 기준조차 없어서 정말 불안했습니다. 바리스타 학원이나 자격증 과정도 도움이 되기는 되지만 그곳에서는 매장에서 실전으로 실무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모두 다 알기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실무, 카페 매장에서 진짜로 할 수 있는 첫 세팅 방법, 이런 것들을 위주로 구체적으로 알려주기보다는 그 시험의 기준이라든지 합격하는 방법, 이론 중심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결국 막상 현실에서는 맞추려고 딱 앞에 서는 순간 어려움이 있는 거죠. 저도 그 과정에서 많이 헤맸고, 이게 맞는 건가? 손님한테 이 커피를 나가도 되는 건가? 이 질문을 제 스스로도 몇백 번씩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에스프레소 추출을 완전 처음 맞추는 것부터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가장 쉽게 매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방법 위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출을 맞추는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 초보자 기준에서 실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에스프레소 머신과 그라인더 앞에 와서 원두를 붓고 해야 되는 거는 추출 레시피를 맞추는 거예요. 추출 레시피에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3박자는 무조건 알고 가셔야 돼요. 내가 이 앞에 썼잖아요? 그러면 몇 그램 담지? 원두 양부터 알고 가야 돼요. 이거를 그냥 그라인더에서 쭉 받고서 바로 추출하는 게 아니고, 적당히 쌓였네가 아니고, 원두 양이라는 거는 몇 그램 담지, 그 다음에 tamping을 하고 추출을 해야 되잖아요. 몇 그램을 추출하지, 추출량, 그거를 몇 초 만에 추출하지, 시간초. 추출 레시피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입니다. 원두양, 추출량, 그거를 짜내는 시간초. 하나하나씩 생각을 해볼게요. 원두양은 몇 그램 넣어야 될까요? 원두양은 있잖아요, 바스켓 사이즈를 먼저 알아야 돼요. 바스켓이라는 거는 portafilter 안에 들어있는 원두가 담기는 바스켓입니다. 이 바스켓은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지금 제가 이 머신을 살 때 아예 같이 딸려온 순정 바스켓이라는 것도 있고, IMS, VST 정말 다양한 종류의 바스켓 모양들이 있습니다. 라마르조꼬 머신이라는 거를 구매를 해도 17g짜리 바스켓인지 21g짜리 바스켓인지 바스켓 사이즈들이 정해져 있어요. 고로 맨 처음에 원두양을 몇 그램 담고 시작할까 한다면 저울에다가 올려놓고 tare를 눌러서 portafilter 0점을 잡아놔요. 그리고 그라인딩을 합니다. 이 바스켓은 18g짜리 바스켓이라고 형식적으로는 나와 있어요. 제가 한번 18g을 받아볼게요.
겉에는 평탄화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하시는 분들도 있고 leveling tool을 돌리시는 분들도 있고 leveling tool을 그냥 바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내가 이 커피 세팅 맞추는 거는 잘 모르겠어 한다면 leveling tool은 일단 빼고 시작하세요. 아니면 정 쓰고 싶다 하면은 leveling tool 진짜 짧게 뽑고 사용을 하세요. 저는 일단 빼고 해볼게요. 18g을 담았고 tamping을 수평 맞춰서 팔꿈치는 이렇게 위로 들어주시면 좋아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tamping을 할 때 그냥 이렇게 누르시거든요. 그러면 힘의 작용이 뭔가 비틀렸죠. 팔꿈치, 어깨, 손목이. 그러니까 좀 무리를 하더라도 팔꿈치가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가셔야 수평이랑 tamping 작업 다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맞춰서 꾹 안 들어갈 때까지만 눌러주시면 돼요. 얼마나 세게 눌러줘야 돼요 이러는데, 얘를 막 지디기듯이 누르는 게 아니고 살짝 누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안 들어가는 정도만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얘를 심하게 지디기잖아요. 그러면 이 안에서도 그게 살짝씩 갈리면서 오히려 추출에 안 좋거든요. 반대로 너무 tamping을 약하게 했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커피퍽이 물렁물렁하겠죠. 제 수강생분들 중에서도 가끔 왜소하신 여성분들이 tamping이 약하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커피퍽이 말랑말랑해서 이 에스프레소 머신의 압력을 견디질 못하고 주룩 흘러버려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tamping하는 힘이 약하다, tamper를 무거운 걸로 고르시면 좋아요. 조심스럽게 빼주고 원두 양은 이 정도 담겼거든요. portafilter 안에 그 릿지선이라 그래요. 안쪽에 있는 이런 선들, 이 릿지선 안쪽까지도 좀 들어왔고요. 그럼 지금 머릿속으로는 좀 상상이 되죠. 원두 양 18g짜리 바스켓에 18g 담았다. 아, 잘 담겼나 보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headspace라는 거를 체크해야 돼요. Headspace가 뭐냐면 제가 지금 커피 puck을 체결하고서 쭉 추출하려고 조였어요. 그러면 얘가 맞물려서 쭉 조여졌을 거예요. 그러면 커피 puck의 윗부분이랑 이 머신에 물 나오는 곳, 샤워 스크린 천장 이 사이의 공간을 직역해서 headspace, 머리 공간이라 해요. 만약에 이 headspace가 없이 체결을 쭉 했는데 천장에 닿았잖아요. 그러면 커피 puck이 찢어져서 추출이 균일하게 내려오지를 못할 거예요. 이렇게 체결을 했다가 다시 빼보는 거예요. 추출을 하지 말고. 그랬을 때 어이구, 천장에 찍힌 자국이 남아있죠. 이 자국이 뭐냐면 이 천장에 이 샤워 스크린 자국이에요. 이게 이렇게 찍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완전히 찍힌 상태에서 추출이 들어가면 균일하게 압을 받아서 내려오는 게 좀 힘들겠죠. 그래서 headspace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거고, 원두 양이라는 거는 18g짜리 바스켓에 18g 무조건적인 정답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headspace를 체크를 해보면서 원두 양을 맞춰 나가야 돼요. 고로 원두는 잠시 버리고 양을 좀 낮춰 보겠습니다. 17g으로 낮춰볼까요? 18g에서.
만약에 그라인딩을 쓰다가 원두양이 조금 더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손 leveling으로 버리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요즘은 이렇게 스푼으로 따로 덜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정확하게 하시려고. 17g 쭉 체결했다가 빼보고, 지금 이렇게 17g은 가능하잖아요. 이제서야 이 위에 물이 쌓일 공간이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에스프레소 추출이라는 거는 이 위에 물이 쏟아지고 물이 쌓인 다음에 머신에서 계속 압력으로 밀어내는 거예요. 그게 균일하게 적셔져서 내려왔을 때 우리는 추출이 잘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쨌든 추출 레시피의 첫 단계, 원두 양을 몇 그램 담지 바스켓의 사이즈를 알아야 되는구나. 그래야 대략적으로 먼저 접근을 할 수가 있구나. 두 번째는 원두를 담아보고 이렇게 체결해 보면서 내가 설정한 원두 양이 이 사이의 공간이 충분히 나와주는 원두 양인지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추출량을 생각해 볼게요. 에스프레소 추출량은 기본적으로 1대2 비율을 가장 많이 해요. 1대2 비율이 뭐냐? 지금 저는 17g을 담았잖아요. 그 두 배수인 34g을 추출하는 겁니다. 아니면 내가 20g짜리 바스켓에 20g을 담았어. 그러면 40g을 추출하는 것. 이게 1대2 비율입니다. 제일 통상적으로 많이 하는 방법이고요. 로스터리에 따라서 1대 1.7, 1대 1.8 이런 식으로 추출량 가이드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학원이나 자격증 과정에서 이렇게 배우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에스프레소 one shot은 30이다. 그래서 이렇게 two shot짜리는 two shot이 나오기 때문에 60g을 뽑아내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좀 과거의 정보고요. 요즘 시대로 넘어와서는 이렇게 추출 비율로 많이 얘기를 한다. 실제로 60g을 추출해서 마셔보면은 그냥 쓰디 쓰고 묽을 겁니다. 1대2 정도의 비율의 추출의 에스프레소를 마셔보면은 이 정도가 오히려 단맛이라는 게 나오는구나, 이런 것도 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정석적으로 17g을 담았고 짜내는 양은 그러면 34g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뭐 남았죠? 추출 시간초 남았죠. 에스프레소 추출해서 시간초는 몇 초로 해야 될까요? 처음에 하신다면 그냥 웬만하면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30초 앞뒤 정도로 맞추세요. 근데 왜? 왜냐면 만약에 추출 버튼을 누르자마자 에스프레소 추출이 콸콸콸 쏟아져. 한 10초 만에 그냥 주룩주룩주룩 쏟아져. 그거는 압력을 제대로 받고 내려온 에스프레소가 아닐 거예요. 에스프레소가 잘 나온다라는 거는 위에 물이 쌓이고 모터를 돌리면서 얘를 눌러서 압력을 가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추출이 주룩주룩주룩 너무 빨리 나왔다? 그건 압력을 제대로 받고 내려온 커피가 아니다. 반대로 오히려 추출 시간초가 너무 느려져요. 두 배수를 추출하는데 50초, 60초 이렇게 오래 걸린다? 상상을 해보죠. 커피퍽 위에 물이 쌓였는데 눌러도 안 내려가요. 안 밀려요. 얘가 너무 단단해가지고 커피퍽이. 그러면 자연스러운 물의 흐름으로 이 사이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 미세한 사이사이로 조금이라도 약한 부분으로 그냥 삐리리리 파고 내려가요. 그렇게 되면 뭐죠? 균일하지가 않다. 고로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26초가 될 수도 있어요. 27초가 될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33초가 좋대. 그 시간대가 균일하면서도 압력을 받고 내려오는 시간텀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뭐 모르겠다 하면은 30초 앞뒤로 플러스 마이너스 3, 4, 5초까지 잡고 시작을 하세요. 17g 담은 커피 추출 한번 해보죠. 그리고 에스프레소 머신을 처음 쓰시는 분들은 portafilter 넣는 각도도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portafilter에는 이렇게 양쪽에 귀가 있어요. 신기한 거는 이 밑에도 그룹 헤드에도 귀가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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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portafilter의 귀가 그쪽으로 자리 잡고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이러면 쉬워요. 그리고 또 얼마나 쪼일까요? 엄청 세게 쪼여야 되나요? 이런 얘기도 하는데 물이 안 셀 정도로만 쪼여주시면 돼요. 너무 세게 할 필요도 없고요. 너무 헐겁게 하면 물이 오히려 줄줄이 새겠죠. 그러니까 내가 사용하는 머신에 따라서 물이 안 셀 정도로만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또 에스프레소 추출을 처음 할 때는 미니 저울 같은 거, 뭐 커피 저울 상관없습니다. 이런 거를 밑에다가 받쳐놓고 에스프레소 추출량을 측정하면서 시작하셔야 돼요. 이런 미니 저울이 없으면은 제가 아까 처음에 썼던 커피 큰 저울이라도 이렇게 올려놓고 하시면서 추출 세팅을 잡으셔야 됩니다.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저울의 사방으로 접촉되는 게 없어야 돼요. 가끔 저울을 이렇게 켰다가 뒤에 이렇게 붙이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저울 무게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저울의 사방이 떨어지게끔 해서 추출량을 처음에는 측정하면서 하면 좋다. 일단은 에스프레소 머신에 프리 버튼으로 추출을 시작해 볼 거예요. 프리 버튼이라는 거는 내가 누른 만큼 수동으로 꺼줘야 되는 자유 버튼, 나머지는 저장되는 버튼이고요. 자, 추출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추출 속도가 꽤 빠르죠? 콸콸콸 쏟아져요. 지금 추출 레시피가 어떻게 됐냐면 17g의 원두를 넣고 34g을 추출하는데 19초 걸렸어요. 시간초가 너무 빠르잖아요. 이렇게 시간초가 처음에 안 맞을 때 하는 게 그라인더 조절이에요. 그라인더를 보면은 숫자판이 있어요. 그 숫자판이 그라인더를 조절하는 거거든요. 생각을 해볼게요. 커피의 알갱이가 만약에 너무 크다면 물이 쑥쑥 통과할 거예요. 그러면 추출이 빠르겠죠. 커피 알갱이를 가늘게 줄이면은 커피의 통과 속도는 느려질 거예요. 그래서 그라인더의 입자 조절을 한다가 여기서 등장하는 겁니다. 그라인더의 숫자판을 봅시다. 숫자들이 0, 1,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놓여져 있을 거예요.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숫자가 작아질수록 입자는 작아집니다. 숫자가 커질수록 입자도 커집니다. 입자가 커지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물이 콸콸콸 쏟아질 거예요. 숫자가 작아져요. 입자가 작아지니까 물은 훨씬 더 저항되면서 나올 거예요. 그라인더의 칼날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라인더 속에는 이러한 칼날들이 보통은 이렇게 누워 있어요. 원두가 쏟아지면은 여기서 갈리면서 이 사이로 나올 거예요. 그라인더의 분쇄도를 굵게 간다, 숫자가 커진다라는 얘기는 이 사이의 공간이 넓어진다라는 거예요. 분쇄도를 돌려가지고 얘네가 이렇게 넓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얘네의 유격이 넓어지면 그만큼 굵은 입자들이 뱉어지는 거예요. 반대로 숫자를 줄인다, 쪼인다 그러면 얘네가 이렇게 가까이 붙을 거예요. 그러니까 입자는 가늘게 나올 거고 추출 속도는 느려질 거예요. 그럼 지금 저는 이 커피가 19초 만에 나왔잖아요. 얘가 느려지게 만들어야 돼요. 너무 빨리 나오니까. 나는 30초 정도로 맞추고 싶으니까. 숫자는 어디로 가야 되죠? 작은 쪽으로 가야겠죠. 숫자판 한번 보시죠. 지금 이 그라인더도 이쪽부터 6, 7, 8, 9, 이쪽이 10이라 보면 되거든요. 지금 분쇄도가 9.7 정도예요. 얘를 그라인더 고정핀을 풀고 9.7에서 9.4 정도로 이렇게 데려와 볼게요. 그러면 그것도 궁금할 거예요. 그라인더를 얼마나 쪼이고 늘리고 몇 칸을 조정해야 이게 시간초가 움직이냐. 당연히 그라인더들마다 조금씩 달라요. 이 미세한 한 칸당 보통은 4초, 5초 정도가 움직인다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그나마 편합니다. 근데 이거는 절대적인 게 아니고 그라인더들마다 혹은 원두마다 바스켓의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 그래서 이 measure 그라인더 혹은 arm pin 그라인더 같은 경우도 미세한 한 칸, 그 작은 한 칸을 움직이면은 4초 정도가 움직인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제 여기서 또 진짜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많이 놓치세요. 자격증 막 따신 분들도 많이 놓치세요. 그라인더 분쇄도를 바꿨잖아요. 그라인더의 속에는 엄청나게 많은 입자들이 차 있어요. 우리가 그라인더 속에 이 공간을 챔버라고 하는데, 챔버, 직역하면은 공간이라는 뜻이죠. 이 공간 안에는 미리 갈려져 있는 원두 가루들이 차 있어요. 칼날들 사이사이 그 나오는 경로를 따라서 차 있습니다. 그럼 내가 만약에 지금 분쇄도를 바꿨어. 그리고 분쇄를 하면은 바뀐 분쇄도가 나올까요? 아니에요. 지금 쏟아진 이 알갱이들은 이전에 굵었던 입자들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냐? 그라인더 분쇄도를 바꿨어요. 그 챔버 안에 공간을 털어내 줘야 돼요. 얼마나? 두 번 반 분량의 파우더들을 털어내 준다라고 합니다. 보통은 두 번 반 분량? 그래서 한 45g에서 50g 정도를 갈아서 버려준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도 지금 그렇게 해줘 볼게요. 한 번 정도 분량 버려주고 이러고 바로 다음 걸 또 갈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그라인더라는 것도 발열이라는 게 올라와요. 그래서 두 번 반을 주구장창 50g을 그냥 갈아버리면 얘의 열의 상승은 훅 올라갑니다. 그러면 커피 파우더들이 뜨거워지고 발열이 걸린 상태에서 추출이 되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지금 맞춰놓는 이 추출 세팅이 또 다 비틀어져요. 그라인더 분쇄도 바꿀 때 두 가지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분쇄도를 바꿨다면 내부의 챔버 공간 잔량을 생각해 주셔야 돼요. 두 번째, 연속으로 분쇄하면은 발열이라는 게 걸립니다. 때문에 한 번 분쇄했으면 두 배수 시간만큼 쉬어주고 그 다음 걸 가세요. 만약에 발열이 걸린다면은 손가락을 이 커피 파우더 속에 쑥 넣어서 만져보면 따끈따끈 하거든요. 핫팩 만지는 것처럼. 그렇게도 발열을 한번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발열이라는 거는 당연히 그라인더가 저가형 그라인더일수록 심하게 상승될 겁니다. 두 번 반 정도 갈아서 버려줬고 이제 다시 17g 담고 스타트를 해볼게요. 똑같이 17g dosing 수평 맞춰서 안 들어갈 때까지 tamping, 체결할 때 조심조심. 똑같이 17g에 34g 추출해 보겠습니다. 아까보다 느려졌죠? 왜? 그라인더 분쇄도 입자의 크기가 가늘게 줄어들었으니까. 추출도 훨씬 안정적으로 나오죠. 지금 추출 레시피는 17g 담고 34g 추출하는데 38초 나왔네요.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호랑이 무늬처럼 얼룩덜룩하죠. 이런 거를 예전에는 타이거 스킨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는데 타이거 스킨이 잘 나오면은 잘 추출된 에스프레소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꼭 절대적이지는 않습니다. 배전도가 어느 정도 좀 있는 원두들은 잘 나옵니다. 일단 잠깐 마셔보고 갈게요. 이거 저희 오멜라스 원두 중에서 강배전이거든요. 다크 블렌드? 산미 없이 고소하게 다크 초콜릿 느낌으로 빠지는 카카오 초콜릿 녹여 먹는 맛이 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이 커피의 추출 레시피가 이제 읊어줘야 돼요. 그런데 38초보다는 조금은 더 30초로 당기고 싶어요 하면은 그라인더의 분쇄도를 지금 제가 9.4로 왔지만 9.5로 이동하면은 얼추 맞겠네요. 그래서 그라인더의 분쇄도 조절은 이렇게 차근차근 내가 쓰는 장비에 익숙해지면 나중에 한 번에 한 번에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추출 레시피 맞추는 거를 제가 하나를 또 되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바스켓을 바꿔볼 겁니다. 바스켓을 지금 이 페마 머신의 순정 바스켓이 아니라 인기가 많은 IMS 바스켓 얘는 대략 20g 정도라고 표준으로 잡거든요. 얘로 지금 빨리 맞춰볼게요. 20g짜리 바스켓 원두양 몇 g 담지? 20g 담고 일단 시작을 해보죠. 20g을 담아주고 tamping하고, 이 원두양이 과연 적절할까? headspace를 체크해보죠. 체결을 쭉 해줬다가 빼보죠. 물기가 진짜 살짝씩 묻는데 그렇다고 나사가 찍히거나 천장에 막 찍혔다 랄 자국은 딱히 안 보이죠. 아슬아슬하다는 거예요. 20g을 담았으니까 두 배수인 40g으로 추출을 해볼까요? 밑에 저울을 받치고 프리 버튼 누릅니다. 추출이 막혀서 못 나오고 있어요. 20초 가까이 되는데도 2g도 안 나왔습니다. 너무 안 나오니까 끊어버릴게요. 지금 입자가 어떻다는 거죠? 너무 가느다래서 얘네가 뚫고 나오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고로 저는 그라인더 분쇄도를 어떻게 해줘야 되죠? 굵게 가줘야 되겠죠? 굵게 간다라는 거는 그라인더 분쇄도 침의 숫자가 커져야 된다라는 거겠죠. 그라인더 분쇄도는 제가 굵게 한 4칸 정도 굵게 보내보겠습니다. 그리고 2번 반 정도 갈아서 버려줄 겁니다. 2번 반을 가는데 발열이 걸리지 않게 다시 20g. 아까보다는 통과가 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잘 뚫고 나오고 20g 담았고 40g 봤는데 42초 정도 나왔어요. 조금 더 풀어볼게요. 분쇄도는 지금 아까에 비해서 총 6칸 굵게 이동을 했습니다. 오케이, 아까보다도 더 수월하게 나와주고 압력 받으면서 균일하게 잘 내려오네요. 추출 레시피 20g 담아서 40g 추출하는데 34초. 이렇게 바스켓이 바뀌어도 차근차근 추출 레시피 이렇게 잡아나가면 됩니다. 원두양, 추출량, 추출 시간초. IMS 바스켓으로 내린 거. 라떼 진짜 맛있겠다. 여기까지 이렇게 추출 레시피 맞추는 거 보시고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디테일적인 것까지 살짝 들어가 볼 겁니다. 어쩔 때는 추출이 channeling 난 것처럼 많이 튀기도 튀고, 왜 내가 뽑은 맛이랑 저 사람이 뽑은 맛이랑 그렇게 맛 차이가 나고, 커피를 더 맛있게 추출이 더 잘 나올 수 있게 하는 디테일입니다. portafilter를 이렇게 빼서 오면 물기가 흥건할 거예요. 특히나 이런 spout 달린 애는 이 속에 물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서 물도 계속 뚝뚝뚝 떨어질 겁니다. 누구는 잘 닦고 누구는 못 닦는다면, 대충 닦는다면 그 두 사람 추출은 확 달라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spout을 쓰시는 분들은 물을 잘 털어서 한다 생각하시고요. 아니면은 더 들어가면은 이 spout portafilter도 이렇게 빼보면 속에 물이 흥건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런 양을 직접 눈으로 보시고 추출을 다루셔야 아, 속에 물이 지금 그만큼 차 있겠구나 예상도 가능합니다. 어쨌든 기본적으로 물기는 완벽하게 닦고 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물이 만약에 있으면은 알갱이들이 떨어지면 바로 가스 반응이 시작돼요. 왜 핸드드립에서도 추출할 때 뜸들이기 해서 물 부으면은 빵 부풀어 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네들이 속에서 어느 정도 가스와 이런 게 좀 방출되고 추출이 시작되면서 저항이 더 걸리거든요. 그래서 물기가 많은 사람은 추출이 오히려 느려져요. 그 다음 dosing인데, 여기서 이제 사람의 손맛 차이가 제일 많이 일어나요. 그라인더는 정확하게 알갱이들을 분배해서 쏟아내지 않아요. 왼쪽과 오른쪽 나오는 곳에 따라서 입자가 다르기도 하고요. 아니면 속에 어떠한 그 자잘한 미분 알갱이들 때문에 추출이 잘 안 나오게 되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dosing을 할 때 그냥 마냥 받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미세한 디테일, 자, 이렇게 받았잖아요. 지금 이 상태가 어떤 거냐면 제가 여기 투명한 걸로 한번 받아볼게요. 자, 원두를 받았어요. 옆면 한번 보세요. 속에 구멍이 뻥뻥뻥 뚫려 있죠. 이 상태에서 내가 아무리 위에를 다듬어주고 뭐 이렇게 하고 해도 얘네가 구멍은 송송송 다 뚫려 있어요. 보이지 않지만 이 속에는 개미굴처럼 엄청나게 파져 있고 붕붕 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강조를 하는 게 얘를 이렇게라도 살짝은 다듬어주면 추출이 훨씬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무 심하게 뚜댕기는 게 아니고 그 밑단의 폭을 다듬어준다라는 생각만 해주면 됩니다. 근데 이게 아니라 오히려 칠침봉 작업을, 요즘엔 도구가 너무 많이 나왔잖아요. 칠침봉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또 주의할 점, 저희도 이런 도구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요 침이 이렇게 얘를 이렇게 뒤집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비교적 잘 섞이니까 추출이 균일하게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칠침봉을 했는데 이 상태에서 tamping이 들어가는 것보다 아까 투명한 걸로 본 것처럼 얘네들 뻥뻥뻥 다 뚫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어느 정도 이렇게 깔끔하게 다듬어주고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tamping만 들어가면 밑단에 구멍 송송 뚫린 채로 추출 시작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tamping을 할 때 처음부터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고 수평을 맞춰서 차근차근 들어가 주는 게 가장 좋아요. 제가 교육을 할 때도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처음부터 이렇게 tamping을 하세요. 급하니까. 이게 아니고 처음에 수평을 잘 잡고 압력을 차근차근 쭉 밀어준다라는 생각으로 가야 됩니다. 처음부터 지디기고 막 수평 다 뒤틀린 상태로 들어가서 막 누르면 얘가 추출이 또 잘 안 나와요. 입자의 배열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tamping할 때 수평을 맞추면서 균일한 압력으로 쭉 올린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열심히 커피퍽을 다듬었잖아요. 여기서 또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뭐냐면 추출할 때 급하니까 이런 거 커피 puck 사이드 부분 다 깨집니다. 실제로 지금 바로 또 깨졌네요. 사이드 부분 보면은 금이 간 게 보이려나? 사이드 부분 테두리 잘 했으면 추출 체결도 부드럽게 그냥 잘 해주세요. 너무 꽝꽝 치지 말고. 그리고 추출이 끝나서 이제 커피 puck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커피 puck이 심하게 물puck이다, 아니면 커피 puck의 모양이 너무 이상해요, 추출 끝나고 커피 puck 보니까 나사 자국 잘 박혀 있던데. 왜 그러냐면 추출이라는 거는 물이 쌓이고 누른다 그랬잖아요. 이 위에 물이 쌓여 있던 거예요. 근데 추출 끝나면 딱 빼보면 이 위에 쌓여 있던 물이 없죠. 머신이 추출이 퉁 끝나자마자 퇴수구길이 열려서 이 위에 쌓여있던 물들이 촥 퇴수구로 날아가요. 그렇다 보니 커피 puck이 잠깐 들리기도 하겠죠. 천장에 잠깐 찍히기도 할 거예요. 물을 쫙 퇴수구로 빨아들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커피 puck은 신경 쓰지 마세요. 제일 중요한 건 저희가 추출 레시피를 잘 맞추고 dosing skill을 잘 한 다음에 그 커피의 맛이 중요한 거지, 커피 puck으로 그 커피를 평가하는 거는 전혀 아닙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체결할 때 조심조심 깨지지 않게 추출 시작. 이제 마지막으로 처음에 이렇게 추출을 맞추시는 분들한테 제가 해드릴 얘기는 계속 바뀔 겁니다. 절대 일정하지 않을 거예요. 원두라는 곡물류도 마찬가지야. 베이킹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있는 이 명확한 곳에선 계절에 따라서 그리고 환경에 따라서 계속해서 얘네들은 바뀔 거예요. 한번 맞춰놓은 게 쭉 하루 종일 가는 것도 절대 아니고요. 분쇄도 조절이라는 거는 하루에도 2번, 3번, 4번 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왜냐하면 커피를 내리는 환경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매장 온도가 하루 종일 같지는 않죠. 원두의 상태, 컨디션도 하루 종일 혹은 며칠 동안 절대 똑같지 않을 거예요. 매장으로 들어오는 이 수도의 물은, 커피를 짜내주는 그 물은 또 일정할까요? 절대 일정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추출 레시피가 흔들릴 때마다 오늘 한 것처럼 차근차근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도 그렇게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좋은 공부 자료들 잘 올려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방 눌러주시고 제 Insta도 팔로우 해놓으시면 다양한 커피와 카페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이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